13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지도에서 기후대부터 먼저 분류를 해주면 일단 적도 중심으로 여기는 북반구 AW가 되고 사바나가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남반구 사바나가 되고, 그리고 여기 아메리카 대륙의 이 부분은 사실 고산 기후랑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 그래프를 봤을 때 강수를 줬기 때문에 그 기온에 대한 설명이 없잖아요. 따라서 여기서는 AW 열대 우림이라고 판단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래프를 제대로 해석을 해주면 계속 강수가 일정하게 많이 오는 가가 AF가 됩니다. 그리고 날을 보면 6, 7, 8월에 강수가 집중되고 있으므로 북반구 사바나가 되고요. 다는 반대로 겨울 1, 2월, 12월 달에 많이 오는 걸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는 남반구 사바나가 됩니다. 그래서 1번 선지부터 확인을 해주면 나는 1월이 7월보다 정오의 태양 고도가 높다라고 했는데 1월에 태양 고도가 높다는 것은 일단은 남반구가 될 수밖에 없는데 남반구는 1월이 여름이니까 확인을 해주면 일단 나가 북반구이기 때문에 맞지 않는 선지가 되고, 2번 선지를 보면 가는 나보다 연간 대류성 강수의 발생 일수가 적다라고 했는데 가가 열대 우림이므로 이게 될 수 없는 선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열대 우림은 연중 대류성 강수가 발생하고 나머지 나나 다는 사바나 기후이기 때문에 아열대 고압대와 그 적도 수렴대가 왔다 갔다 하면서 건기와 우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 대류성 강수는 적도 수렴대가 올 때만 오거든요. 그래서 이 선지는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3번을 보면 나는 다보다 7월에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라고 했는데 7월 달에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으려면 7월 달에 건기라는 거고, 그러면 남반구 사바나가 되는데, 그러면 남반구 사바나가 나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나는 북반구 사바나이기 때문에 3번도 틀린 선지입니다. 4번은 보면 다는 나보다 북회귀선까지의 최단 거리가 멀다 라고 했는데 북회귀선이 22점 얼마인가 23점 얼마 정도 되는 선인데 이미 여기서는 북회귀선이랑 남회귀선을 주어줘서 딱 알 필요는 없었지만 나중에 문제풀이 할 때 북회귀선이랑 남회귀선을 안 주어주는 경우가 번번이 있어서 이건 알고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북회귀선까지의 최단 거리가 먼 것은 나는 북반구에 있고 다는 남반구에 있으니까 다는 나보다 북회귀선까지 최단 거리가 멀다는 맞는 선지입니다. 그리고 5번을 보시면 가에서 다는 모두 기온의 영교차가 기온의 1교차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기온의 영교차가 기온의 1교차보다 크다는 거는 고위도에 있다는 말인데 고위도에 있으면 영교차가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1교차보다. 그리고 열대 기후가 적도 부근에 있어서 모두 최하늘 기온이 18도 이상이 되는 기후예요. 그래서 기온의 영교차가 1교차보다 크다는 말은 될 수 없는 말입니다. 뭐 번외로 영교차가 1교차보다 큰 지역이 몇 군데가 있긴 한데 대표적으로 냉대 기후가 대표적으로 있고 건조 기후가 있습니다. 근데 건조 기후도 case by case여가지고 대륙 내부에 있는 건조 기후는 정말 영교차가 크고, 그런데 막 한류가 흐르는 나미브 사막이나 아타카마 사막 이런 데는 또 여름이 시원하기 때문에 약간의 사막마다 차이가 크다는 것은 인지하고 있으면 문제풀이를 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네.